올해는 용의 해입니다. 용 관련 지명은 전국적으로 산과 강, 마을과 섬 등 곳곳에 있는데요. 전남에도 용과 관련한 다양한 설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. 최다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전남 강진의 한 마을. 마을 앞으로는 금강천이 흐르고 뒤쪽으로는 산이 감싸고 있습니다. 그 모양이 마치 용 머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마을 이름은 용두마을입니다.
옛 시기에는 용머리라고 동네 마을의 명칭이 있었는데 이제 현재는 용용자에다가 머리 숫자를 써서 용두마을이라고 불러옵니다.
용의 이름을 가진 폭포도 있습니다. 영암군 도갑사의 용수폭포. 5m에 달하는 폭포는 3단으로 나눠져 물이 흐릅니다. 폭포 밑 연못은 명주실 한 꾸러미가 다 들어갔다는 전설만큼 바닥이 보이지 않습니다. 이 연못에서 이무기가 용이 돼 하늘로 올라갔다고 해서 용수폭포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.
예, 도갑사의 용수폭포는요, 옛날에 이무기가 여기서 1000년 동안 살다가 하늘나라로 승천했다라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.
전남에 있는 용 관련 지명은 모두 307곳, 지역민들이 별명 삼아 부르는 곳까지 합하면 더 많아집니다. 목포의 고하도도 그 가운데 한 곳입니다. 아직도 고하도를 용섬이라 부르는 시민들도 많습니다. 고하도에는 사진 촬영 명소로 알려진 용머리, 승천하는 용의 등을 타고 용머리까지 가는 용오름길, 해상데크에 설치된 여의주를 물고 있는 용 모양의 조형물까지 모든 것들이 관람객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
내년이 또 용의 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용띠거든요. 그래서 좋은 기운은 얻고 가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.
용의 기운을 가득 받아 모든 분들에게 2024년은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라봅니다. MBC 뉴스 최다훈입니다.